작가의 기념관들은 여러 군데 있지만 작품 하나를 갖다 놓고 기념관을 만든다는 건 처음이었거든요.
여기 다른 분들의 필사해 놓은 그 필사본을 보고 나니 저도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도전을 감히 시작을 해보았고.
그래서 필사하는 게 너무 좋아서 필사하는 내내 그 선생님이 이 작품을 쓰면서 어떠한 심정으로 이 작품을 써 내려가셨을까 이런 생각도 해보고.
필사를 하면서 참으로 행복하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. 사랑과 그리움, 필사를 하면서 부모님에 대한 생각도 많이 하게 되고 저희가 겪지 않았던 시대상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더 깊게 생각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.
태백산맥이라는 이 작품은 역사의 거대한 물줄기에 물꼬를 바꾸어 놓은 역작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
그냥 그 역사를 좋아하고 싫어하고의 문제라기보다는 그냥 이 한반도라는 땅에서 살고 있는 사람들이 아, 이 땅에 이런 일이 있었구나를 알 수 있는 가장 쉬우면서도 재미있고 또 한편으로는 너무나 또 슬프기도 한 그런.
분단을 극복하는 통일의 문학, 그리고 반인간에서 인간화를 지향하는 인간의 문학, 민중문학, 민주문학, 모든 걸 불러도 좋고.
조정래는 무엇보다도 현재형의 작가입니다. 또 다른 신작으로 자기를 갱신하고 태백산맥을 스스로 역사로 만드는 그런 힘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태백산맥 문학관이 조정래 문학의 원형이지만 또 조정래 문학이 계속 갱신되는 그런 시간들이 또 여기에 쌓이기를 바라면서 독자로서 선생님께 응원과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.
태백산맥은 순수한 의미의 평화 통일로 가는 길을 열자 해서 쓴 소설이기 때문에 남쪽에서는 북쪽 편들어서 하는데 북쪽에서 이 소설 환영합니까? 환영 안 합니다. 또 비판하고 있으니까요. 그렇게 해서 작가는 항상 외톨이에요. 양쪽으로부터 다 미움받는 외톨이. 그것이 작가의 고독이고 실존이고 영광이고, 그리고 그 영광스러운 정신을 붙들고 수백 년 동안 작가들은 삶을 살다 갔습니다.
우리 아픈 역사와 민족의 상처가 따뜻하게 잘 풀어내 있다고 생각이 들어서요. 많은 학생들이 또 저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꼭 읽어보고 같이 느껴봐야 될 작품이라고 생각합니다.
새로운 역사이십니다. 제가 그 태백산맥을 처음 보았을 때 그 충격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. 그런데 그 책을 읽으면서 제 역사관이 바뀌고 세계관이 확장되는 걸 느꼈습니다.
작가들마다 모두 고유의 자리가 있지만 조정래 선생님의 자리는 제가 이렇게 한번 그려보고 싶어요. 그러니까 수직축으로는 우리의 근대사 아주 험난했고 또 순환사이기도 하고 지금까지 그 영향을 미치고 있는 과거의 민족사에 대한 충실한 재현, 그리고 의미부여, 또 고증, 또 지역 언어에 대한 어떤 발굴과 그것의 어떤 세련화, 이런 것들에 기여하신 역사적 재현의 작가라는 측면에서 시간의 축이 하나 있고요. 또 하나는 이제 동시대의 어떤 의제에 대해서 발언하시는 것. 예를 들자면 정글말리 같은 이를테면 글로벌한 의제에 대해서도 착목하고 또 현대 사회의 어떤 병리적인 황금만능주의라든가 이런 것에 대한 아주 근원적인 그 인간주의적 천착을 해서 이렇게 수직과 수평이 교호하는 그런 그 입체적인 세계를 보여주는 아주 거인이죠. 그러니까 스케일과 디테일을 함께 갖춘 그런 한국어 문학의 정점에 있는 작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
작가 조정래는 한마디로 축약해서 말씀드리면은 세계 문학사에서 자기 민족사를 대하소설로, 가장 긴 대하소설로 가장 치열하고 정확하게 쓴 첫 작가입니다.
태백산맥은 여순 반란 사건을 여순 사건으로, 그리고 여순 사건 특별법의 제정으로, 그리고 진실 찾기로 나아가는 그 밑바탕에 초석을 놓은 작품이죠. 그래서 문학사의 변곡점일 뿐만 아니라 역사의 거대한 물줄기를 바꿔놓았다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. 태백산맥이 나온 지 40년이 되었지만 이 역사는 단절의 역사가 아니라 끊임없이 이어지는 역사이기 때문에 특히 현대에 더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역사의 거대한 흐름 안에 그 중에서도 이 태백산맥이라고 하는 작품은 남과 북 이데올로기의 싸움에, 그리고 그것이 어떻게 보면 전체주의로 이끌고 가고 있었던 그 정치 현실의 대단한 도전이었기도 하고, 지금 현재도 분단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기 때문에 계속 지속적으로 그 문제로 인해서 내부 정치 갈등도 많고 사람들 간의 갈등도 많습니다. 자, 그런 점에서 현대 아니라 우리가 통일될 때까지 이 작품은 영원히 유의미 있는 역사성을 가지고 있는 작품이기 때문에 반드시 읽어야 하는 필독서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
태백산맥을 우리가 정독한다면 우리가 지금 미해결의 과제로 있는 근대 민족사의 어떤 흔적들, 잔영들 이런 것들에 대한 우리 젊은 세대들이 어떤 시사적인 어떤 그 생각을 얻을 수 있을 것 같고요.
적어도 우리나라, 우리 민족이 있는 한에는 영원히 이 책은 민족사의 교본 역할을 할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시기에 관계없이 이제는 우리 민족의 고전으로서 마치 우리가 삼국사기와 삼국유사를 읽듯이 앞으로도 계속 읽혀야 될 책이라고 생각합니다.
아시다시피 이 소설에는 그 우리 민족의 아픔을 정말로 적나라하게 그린 소설이잖아요. 그걸 건축에서 뭐라고 표현할 수가 없어요. 건물을 가지고 표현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일랑 선생한테 부탁을 해가지고 그림을 하나 그려달라고. 그 소설을 압축해서 하나의 그림으로 그린 게 이 그림이에요. 우리 민족의 가장 아픈 부분을 그린 소설이고 그 소설의 문학관이기 때문에 이게 우러러보고 하는 게 아니라 가슴 아프게 가슴을 치면서 들어가서 그걸 되새겨야 되는 건물이기 때문에 이걸 보이지 않게 산자락을 잘라가지고 그 속에다 집어넣어 버리자. 건물 보이지 않게 하자. 그래서 건물은 저쪽에서 안 보이게 가라앉히고 두 개의 뿔에다가 뿌옇게 불만 밝혀가지고 밤에 보면 우리 민족의 그 어두운 역사에서 감춰져 있던 그 억울한 원혼들, 이 산자락을 이제 토막 잘라야 되잖아요. 자르고 건물이 지금 두 개 층이 땅 밑에 들어가 있죠. 잘랐기 때문에 양쪽에 옹벽이 생겨요. 그 두 개의 옹벽 중에서 하나는 전시 벽면으로 쓰자. 하나는 그림을 그리자. 그리고 이 건물은 태백산맥이라는 소설을 하나의 그림으로 만든 그림을 사람들이 여기서 구경하도록 만들자. 그러니까 이 건물을 한마디로 땅 밑에 들어와서 이 소설을, 태백산맥이라는 소설을 그린 그림을 감상하는 건물이에요.